음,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제 신입 전문의로 인하대에서 근무하게 된 위장관외과 오슬기입니다. 저의 전문 분야는요, 복강경 로봇을 이용한 위암 수술, 그리고 비만 대사 수술, 그리고 탈장 수술까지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그 서울 아산병원에서 전임의 과정을 하던 중에 이제 인천 인하대 병원에서 이제 스카우트 제의를 받아서요, 좋은 인연이 닿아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음, 저의 목표는 이제 인천 지역의 환자분들에게 이제 위암 수술 그리고 비만대사 수술에 있어서 이제 양질의 진료를 제공해 드리는 게 제 목표입니다. 어, 위와 관련된 질환에 있어서 이제 믿고 맡기실 수 있는 전문의로서 앞으로 다양한 기회를 통해서 만나 뵙겠습니다.